조금 스피디하게 할게요. 음, 음. 여기 읽어보셨나요? 오케이. 그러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까, 아까까지는 이십삼, 이십사 년 전망이랑 분석이었고, 이제 올해 칠 대 이슈. 오케이? 첫 번째, 역대 최저 수준으로 지속되고 있는 주택 거래, 거래량. 일단 옆에 써놨죠. 일단 중개사무소들은 전부 폭망. 지금 폭망 중이야. 장난 아니야 지금. 그리고 매매 거래량을 보면 지난해 소폭 회복되는 모습을 보였으나 여전히 최-, 역대 최저 수준이고, 그죠? 지금 야, 엄청 좀 줄어들고 있지. 자, 근데 잠깐 두 달 만에 두 배 이상 잠깐 증가하기도 했어요. 그럼 여기서 보통 거래량이 증가하는 이유가 뭐, 이유가 뭘까? 우리 보면은 보통 거래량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사고 팔고 이걸 증가하는 이유, 어떨 때 사람들이 집을 살까?
갈아타기?
그치.
학기 초?
일단은 어? 또 그렇지.
학기 초 같은
이사수요. 그리고 아까 말한 갈아타기 수도 있고. 그럼 갈아타기는 언제가 좋을까? 갈아타기 좋은 시점.
하락시기?
응?
하락시기일 때?
음, 왜일까요? 맞아, 정답이야. 근데 왜, 왜 하락기일까?
일시적 이주택 쓰고 나중에 오르면
응. 그러니까 상승기일 때도 있을 수 있고 하락기일 때도 있을 수 있잖아. 근데 왜 갈아타기는 사람들이 얘기할 때 왜 하락기에 하라고 얘기를 할까?
더 좋은 곳으로 갈아타려.
상승기 때 가도 되잖아.
아 좋은 데가 더 많이 떨어져서
그렇지. <laughs> 저렇게 심플하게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그리고 방금 얘기했던 거 두 개랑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이걸 다 아우를 수 있는 게 뭐냐? 거래량이 증가하는 이유는 집값이 오를 것 같을 때 사람들이 사. 그래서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지만 심플하게 얘기하자면, 전 그 질문을 많이 받잖아요. 교수님, 집 언제 사요? <laughs> 이거 되게 많이 듣거든? 사실 난 정교수도 아니고 그냥 막내 교수인데, 아 저기 정, 정 교수님한테 물어보라고 <laughs> 하기 전에 제 생각은 얘기해주죠. 어떨 때냐 한다면 지표를 볼 때 매매가는, 자, 매매가는 떨어지고 있는데 거래량이 줄다가 갑자기 반등할 때가 있어. 요때 유심히 잘 보세요.
바닥 다지기.
응?
바닥 다지기.
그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매매가랑 거래량만 유심히 봐도 이거 어디 나와? 우리 케이비 시계를 보면 다 나와요, 매주. 어? 그거 보고 천천히 들어가도 돼. 부동산은 워낙에 사이클 기니까. 그래서 만약에 내 집을 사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올해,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아, 어떤 이유로 집을 꼭 사야겠어. 올해는 꼭 사야겠어. 그러면은 그냥 매매가랑 거래량 이렇게 내가 딱 지역 집어놓은 데 있잖아. 거기를 쭉 보고 있다가 어, 매매가는 계속 아직은 반등의 여지가 없는데 거래량이 좀 약간 늘고 있네. 그러면 오케이, 이제 슬슬 들어가 있구나. 판단하면 실패는 안 해요. 그렇게 생각하면 편해. 오케이? 어.
그래서, 그래서 보면 요건 수치들은 어차피 내용에 다 나와 있는 거고. 음. 자, 거래 위축 큰 원인이 뭘까라고 했을 땐 역시나 매도자와 매수 간의 기대 심리 차이. 자, 여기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 거래량이 많이 다운될 때는 집값이 어때? 매매가가 하락할 거란 예상이 팽배할 때 거진 거래량이 확 줄거든. 근데 이번에는 그것도 그거지만 사실상 이것도 있어. 매도자들이 호가를 잘 안 낮춰. 그러니까 원래 하락장은 매도자들이 호가도 낮추고 매수자들도 그걸 잘 안 사. 근데 지금 시장은 아직은 어때? 아직은 매도자들이 호가를 안 낮춰. 보합 상태야. 아니면 올리는 데도 있고. 근데 매수자들이 안 사는 상황. 약간 특이 상황인 거죠. 요렇게만 어, 감지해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심리 차이라고 지금 써놓은 거야. 음. 그래서 지금 뭐 규제 완화, 당연히 규제 완화 기조기도 하고, 이 밑에 보면 돼. 밑에만 매도자의 경우는 뭐냐면은 매도자의 경우에 어, 왜 호가를 안 낮추느냐. 첫 번째 뭐가 있어? 규제 완화. 지금 이번 정부는 규제 완화 기조잖아요. 그쵸? 두 번째는 어때? 공급 물량 부족하다는 게 지금 뻔히 나와 있죠. 그죠? 이것도 다 상승 요인이니까. 삼 번은 어때? 금리가 떨어지면 어때? 또 상승할 거니까. 그러니까 매도자 입장에서는 이걸 다 호재로 보고 있는 거야. 야, 규제 완화하고 공급 물량 줄어들 거고 금리도 내릴 건데 뭐. 그리고 총선 이것 때문에 또 총선 지나고 뭐 호재 나올 거, 놀까 나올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고선 호가를 낮추지를 않아요. 지금 이런 상황. 그 다음에 또 매수자 입장에서 어때? 매수자는 지금 일단은 코로나 대비해서는 금, 고금리야. 그쵸? 그러니까 이자율이 부담감이 되지. 그리고 매매 가격이 지금 매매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추가 하락할 수 있다는 어떤 기대감 혹은 두려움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아직 피에프 위험, 위험하다고 뉴스에서 계속 떠들고 있으니까 어때? 두렵지. 그것 때문에 매수자들도 달라붙지 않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지금 시장은 여기 써있죠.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에만 관심을 보였다는 게 뭐냐면 급매, 급급매 이런 것들만 위주로만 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응. 분석 잘 해놨지. 이거 일월 달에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올해는 또 특히 상반기에는 지금 이 상황이 계속 이어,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요 페이지 어, 정독, 아니, 속독, 속독으로 봅시다. 이것도 읽어봤죠? 여기도. 그냥 바로 할까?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급매 위주로만 거래되는 상황이고, 음. 특히나 우리 작년에 뭐 있었어? 전세 사기 있었잖아. 그쵸? 그 보증금 두려움 때문에 일단 비아파트 선호도가 확 낮아지면서 어때? 지금 빌라들 폭망한 거고, 그쵸? 오피, 지금 오피스텔도 매매가 떨어지고 있죠. 근데 월세는 매매가 떨어지고 있는데 월세는 올라가고 있어. 지금 그가 이 말은 뭐야? 수익률이 엄청 <laughs> 좋아지고 있는 거야, 지금 오피스텔들은. 응? 응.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에요. 지금 아파트로만 집중돼 있어. 근데 그럴수록 저는 이거 보면 뻔히, 뻔히 보면 어때? 이거 보면 여러분 혹시 기억나요? 자, 기운이 있었나? 연옥 씨는 있었던 것 같고, 기운, 우리 기운 씨도 있었나? 그 아파텔, 아파텔 얘기할 때 우리 단톡방에 있었나? 여기, 여기 되게 유행일 때 아파텔 뭔지 알아요? 응. 아파트처럼 생긴 오피스텔이거든? 이거 되게 유행할 때 우리 단톡방에서도 여기 관심 갖고 있는 사람이 꽤 있었는데, 근데 내가 딱 잘라서 얘기했어. 그거 아류작이니까 하지 말라고.
음.
그 역시나 폭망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든 걸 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다주택자가 아직 아니라면은 그냥 제일 좋은 거 하나를 먼저 딱 묻어놔. 그게 아파트라는 거야. 오케이? 아파트 중에서도 웬만하면 신축에 가까운 녀석, 아니면 구축이라도 입지가 좋은 녀석. 음, 오케이? 그렇게. 그러니까 부동산의 근간은 역시나 토지예요. 그럴 때 그러기 때문에 여기도 나중에 한번 또 따로 해드릴게요. 다시 보면 그래서 투자 수요보다는 실수요를 중심으로 매매 거래가 이루어진다. 이거 정말 적극 동의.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이 움직이질 못해. 원래는 이 집값이 상승하려면은 투자자들이 좀 붙어줘야 되거든, 초반엔. 근데 투자자들이 전혀 지금 움직이질 못하고 있어서 요건 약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볼 수 없는 거죠. 그죠? 음. 그리고 어, 거래 침체가 계속되면 발생할 수 있는 현상이 뭐냐면, 자, 주거지나 주택가격 왜곡 같은 게 일어날 수 있고, 그러니까 주택 가격이 왜곡된다는 거야. 거래량이 없으면 여러분들 우리 이게 뭔 말인지 이해돼요? 주택 가격의 왜곡? 거래가 침체되는데 왜 주택 가격이 왜곡될까? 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대단지를 좋아하는 게 뭐냐면, 대단지들은 거래량이 수가 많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많잖아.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안에서 많이 거래하다 보면 가격이 팍팍팍 찍힌단 말이야. 그럼 내가 매수할 때도 그걸 참조해가지고 이 가격이 적정가냐 비싸냐 싸냐를 좀 할 수 있는데, 거래량이 없으면 그런 집들이 있어요. 약간 나홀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올해 거래 딱 되고 일 년 있다가 거래가 하나 되는 게 있어. 그럼 이게 지금 정상 거래인지 비정상 거래인지 판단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대단지를 특히나 사야 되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그런 식으로 거래량이 많이 없으면 주택 가격이 왜곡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역시나 어때? 거래 안 되면 뭐 인테리어부터 해서 도배장판 등등등 연관 산업들 다 침체할 거고, 제일 중요한 거 지자체들의 조세 수익 감소. 이게 왜 중요하냐 라고 했을 때는 우리 취득세와 연관돼 있잖아. 취등록세. 이게 왜 중요해? 항상 강조하지만 취등록세 완화 딱 나오면은 얘는 무조건 집사란 신호기 때문에 달려가시라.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라도 이게 지자체 조세 그 세금 때문에라도 거래를 좀 활성화시키려고 정부에서 움직일 거예요. 왜냐면 이 수, 이 세수가 부동산 세수가 상당하거든. 거진 이걸로 운영이 된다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줄어가지고 지자체들이 좀 힘들 거야 아마. 일단 요 표를 보면 그냥 단어만 한번 익숙하게 보고 갈게요. 매수 우위지수라는 게 있고 매매 가격 전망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전부 다 케이비 시계열에 나와 있는 거고, 그건 나중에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거래 회전율 뭔지 알겠죠? 얼마 자주 사고 파는지 이것도 뭐 중요하진 않지만 음, 알아두면 좋은 정도. 그 다음에 밑에 내용은 비슷한 내용이니까 넘어갈게요. 다음 페이지. 여기도 읽었나? 여기까지? 내용이 별로 없으니까 같이 볼게요. 음. 일단 보면 자, 거래 위축 상황은 상반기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그죠? 음, 저도 동, 저도 동의를 하고, 다만 자, 총선 이후에 요 총선 끝나고 우리 투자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불확실성이에요. 그쵸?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그게 좀 해소되고, 만약에 기준금리까지 인하, 인하한다고 딱 신호가 딱 나와. 그러면 그 또 하나 뭐 매도자 매수자는 희망격차 축소, 이건 뭐 이건 쉽지 않을 거지만 이 두 개만 돼도 불확실성 해소되고 금리 인하 신호탄만 나와도 거래량이 회복될 수 있다고 예상한다. 저는 요렇게 봅니다. 저도 여기 동의. 근데 여기서 단서 하나 걸었죠? 뭐냐라고 한다면 기준금리 인하에 따른 매수세 증가는 예상보다 크지 않을 수 있다. 왜냐면 기준금리를 내린다고 해도 되게 찔끔 내릴 거고 어차피 큰 영향은 없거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뭐냐면 그, 음, 뭘 강조하냐면 혹시나 여러분들이 즐겨보는 유튜버, 유튜브들 채널들 중에 금리가 내리면 매매값, 집값이라고 하는 게 상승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죠. 이거 다 걸러야 돼. 부동산의 기본 중에 기본도 모르는 거야. 최소한 저도 웬만하면 다른 사람 욕은 안 하거든. 근데 이건 너무 기본도 안 내면서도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잖아. 기존 데이터만 봤어도 금리와 매매 집값은 이렇게 반비례 움직이지 않아 절대.
음.
근데 그렇다고 얘기한다는 거 보면은 그런 채널들은 이렇게 삭제하면 돼. 구독 취소 하시면 돼요.
금리가 내려도 디에스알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영향은 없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거 디에스알 장갑 빼더라도 금리만 봐도 이전 시장 같은 데 보면 금리가 오르는데 집값도 같이 오를 때도 있었고 금리가 내리는데 집값도 떨어질 때가 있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금리가 내린다고 매매가가 뛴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근데 이제 디에스알까지 나왔으니까 요거 포함하면 이게 좀 달라지긴 한데, 오케이? 그럼 대출 한도가 축소되니까. 오케이? 근데 요 표 잠깐 보시면은 요거는 딱 이 표 보면 어때? 데칼코마니처럼 딱 적고 싶죠? 근데 요거는 거래량이야. 금리랑 거래량의 추이예요. 집값과의 상관관계가 아니고. 자, 그럼 요거는 뭘 얘기하냐면 요거는 맞지. 요렇게 본다면 금리가 낮으면 어때? 거래량이 늘 수는 있어. 그게 뭐 이사를 간든 아니면 갈아타기를 하든, 어? 등등등. 근데 그게 매매가랑은 상관없다는 걸 꼭 여러분들은 기억해 두셔야 된다. 알겠죠? 이거에 한번 빠져버리면은 이게 혹하거든. 왜? 금리 내리면은 이자율 싸질 거고 이자율 싸지면 뭐 집 사기 편하겠네? 이 논리가 되게 쉽게 이어진단 말이야. 응, 근데 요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서 그 생각을 거슬려야 된다. 음. 금리와 집값은 반비례가 아니다 라는 거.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페이지.